한번 받아하실까요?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왜 쉬게 하리라 말씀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 인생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가 하면은 한번 받아하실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우리 인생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으로 예수님께서는 규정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몰라도, 성경을 잘 몰라도 아담과 하와 이야기 아시죠? 그 실지예요. 사실이에요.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순종하며 잘 살아보자, 복락을 누리자 그랬는데 사단이 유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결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요. 그 이후에 인생들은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밀턴이라고 하는 영국의 대문호가 있습니다. 그는 실낙원, 예, 저렇게 생겼습니다. 여자 아니고 남자입니다. 예, 실낙원이라고 하는 로스트 파라다이스, 바로 이 에덴 동산을 상실하는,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쫓겨나는 그 이야기를 대서사시로 표현했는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작품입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런 대서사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우리 설립 52주년을 준비하면서 밤을 새가면서 준비한 그런 분들 보고 뭐라고 우리가 말합니까? 수고했다 그러지요. 근데 그런 아름다운 수고도 있는가 하면은 오늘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이 수고는 인간의 욕망, 인간의 욕심, 그것 때문에 나도 모르게 에너지가 소비되고 탈진되는 그런 수고, 그래서 지쳐버린 수고. 옛날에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목사인데도 이 부동산의 귀재가 한 분 계셨습니다. 참 부러웠습니다. 집을 몇 채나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어간에 IMF가 터지면서 이 집이 팔리지 않아가지고 쫄딱 망해가지고 목사님이 막노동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집 몇 채 있던 부자가 쫄딱 망해가지고. 그 왜 그랬을까요? 잘해보려고 욕심과 욕망을 가졌는데 그 목사님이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조금 욕심이 과해가지고 이렇게 투자하고 저렇게 투자하면 잘 될 텐데, 아, 이게 욕심이 그냥 과해가지고 다 날려버렸다.
결국에는 그런 수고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의 그 욕망을 채워보려고, 욕심을 채워보려고 하다가 갑자기 엄청난 압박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 이런 경우를 가리키는데, 예수님께서는 예수 만나지 못하면은 이런 수고가 인생들에게 널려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병원 심방을 꽤 많이 갑니다. 그런데 병원 심방 가면은 우리 교우들만 돌볼 뿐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 가끔 대화를 해봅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큰 병이 들리셨나요? 빨리 회복하세요. 그러면은 목사님, 정말 돈이 좋은 줄 알고 정말 지치지 않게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지쳐가지고 과로해가지고 수고는 많이 했는데 병원에다가 다 바치고 있습니다. 그 돈을. 그러고 있다라니까요. 수두룩합니다, 그런 분들이. 그런 인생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수고하고 그 다음에 무거운 짐진 자. 여러분, 자신의 욕망과 욕심 때문에 수고하고 탈진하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인생이 있는가 하면은 타인 때문에, 타인이 눌러주는 그 짐 때문에 너무 버거워서 지체하는 인생. 제 딸이 대학을 졸업하고 유치원 선생님으로 유명한 유치원에 들어갔는데, 참 설레는 꿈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지나다 보니까 유치원 선생님인데 퇴근을 새벽 3시에 4시에 해요. 어떤 때는. 그 걱정이 돼서 제가 데리러 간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새벽에. 아파, 너무 무거워요. 1년만 채우고 나올래요. 들어갈 때는 와, 이 유치원에서 뭔가 해보겠다고 그랬는데 아버지로서 막 방법이 없어요. 무거운 짐. 지금은 아주 좋은 유치원에 들어가서 제 시간에 퇴근하고 너무 좋은 시간을 가집니다. 직장도 그렇더라는 겁니다. 어떤 직장은. 여러분, 우리 한국이라고 하는 직장이 많이 그래요. 학교 선생님들, 교수님들, 소위 말하는 잔무에 시달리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교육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만 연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여러 가지 잔무들이 그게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섬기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짐이 되어가지고 지치기도 하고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전도서 1장 1절에 보시면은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왕도 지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 2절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저기 보십시오. 저 전도자는 왕이라 그랬지요. 왕 그분이 얼마나 누리고 살겠습니까? 그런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저는 책 읽으면서 강조를 5번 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죠? Nothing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 그렇습니다. 인생들은 있지요. 어떤 사람들은 이 갑질이라고 하는 소위 손도 까딱하지 않으면서 많은 사람에게 짐을 지우는 이런 형태 세상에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도 갑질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누가복음 11장 46절 예수님 시대에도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시작. 여러분, 직장이라든지 가는 곳마다 예수의 세계관이 없는 곳, 천국의 가치가 없는 곳은 저런 게 많이 있습니다. 손도 까딱 안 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주는 이런 사회 구조. 예수님께서 이미 2000년 전에 규정하셨습니다. 인생이 그런 것이다. 타락한 인생 그런 것이다. 왜? 죄 때문에 그런 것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평안과 안식 대신 타인으로부터 빼앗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갑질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죄악이 물든 이 사회는, 이 세상은 죄 때문에 사람을 짓누르고 사람에게서 안식과 평화와 쉼을 빼앗아가고 그러다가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바로 이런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인생, 노역과 고뇌와 어려움으로 가다가 평생 살다가 뼈 부러지게 살다가 정말 죽어야 하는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내게로 오면 쉬게 하리라, 안식하리라, 평안하리라, 기쁨이 넘치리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27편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은 우리 인생은 헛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 되셔야지.
사랑하는 여러분, 가치 있는 삶을 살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주인 창조주 하나님의 이야기를 잘 들으면은 쉼이 보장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 오늘 한번 실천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누구에게로 오라? 이거 뭐 하는 것입니까? 초청하는 것입니다. 초청. 예수님의 초대. 오늘 새롭게 오신 분들도 있는데 이 예수님의 초대에 한번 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보세요, 내가 문 밖에 서서 지금 문을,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마음의 문을 열면은 제가 들어갈게요. 그리고 함께 누리고 더불어 먹고 함께 마시십시다. 예수님과 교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의 유명한 성공한 사람들이 있죠. 소위 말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사장이라든지 회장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있지요. 그런 분들하고 하루 저녁 시간을 약속하고 그분이 가지고 있는 고견을 들으면서 저녁 식사하는 그런 시간들이 가끔 있답니다. 제가 글을 통해 읽었는데 그런 분들하고 한번 만날 수 있을 가능성이 별로 없죠. 그런데 그런 시간을 준답니다. 몇 번. 그럼 어떤 사람이 당첨돼가고 그 사람하고 한두 시간 정도 이야기하면서 식사하는 그 비용으로 얼마를 지불할까요? 한 번 만나서 한두 시간 만나서 식사하는데. 저랑 식사하면 공짜로 제가 사드릴게요. 그냥 사드릴게요. 근데 그런 분들하고 식사하면은 몇 억을 투자한대요. 몇 억을. 그렇게 했어도 그 기회가 잘 안 온다는 거예요. 실지죠? 저만 봤나요, 그런 거를? 실지 상황이에요, 지금도. 인생의 주인, 우리 인생의 주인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냥 오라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자. 내가 너와 상담해 줄게. 나와 대화하자. 이 예수님의 초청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 초청에 한번 응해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참 안식과 평안을 위해서 예수님의 초청을 한번 받아들여봐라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 한번 받아하실까요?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우리 인생들은 예수님의 성품 속으로 들어가면은 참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 뭐라고요? 온유와 겸손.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옛날보다 얼마나 많이 누립니까? 우리 보통 지금 우리 한국 대한민국 국민들이 누리는 것은 조선시대 왕만큼 누리는 거래요. 어떤 먹을 것과 이 누리는 것들, 그보다 더하죠, 사실은. 더 아름다운 문화 혜택을 저희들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자존심 상하고 힘들어할 때가 언제입니까? 차별당할 때, 그 구성원으로부터 무시당할 때, 학교도 있고 직장도 있고 여러분 교회도 있습니다. 때때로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 때때로 제가 예배 마치고 우리 성도님들 300여 분과 인사하지 않습니까? 2부 예배 마치고. 그런데 너무 급해가지고 이러다가 이렇게 인사를 할 때가 있어요. 뒤에 또 내려오니까 삐져가지고 목사님은 고개를 돌리고 나를 본 척도 안 하신다고 15년 동안 딱 한 명 있었어요. 예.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도 바빠가지고. 왜? 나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다른 분하고는 정면으로 인사하는데 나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내가 무시당하고 차별당하면은 기분 나쁜 거지요. 근데 예수님의 온유하신 겸손하신 그 성품은 어떤가? 로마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 보시면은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차별당하지 않는다. 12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 저기 보십시오. 유대인은 오늘날로 말하면 특권층이라 합시다. 귀족이라고 하십시다. 헬라인 차별받는 무식한 자들이라고 합시다. 성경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차별을 했습니다. 저 사람은 어디 출신, 저 사람은 어디. 우리나라에도 아주 그런 어떤 파벌의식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는 그런 차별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 할렐루야. 요 성품 가지고 있으면은 참 안식과 그리고 평안과 기쁨을 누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라고 하는 것은 큰 힘이 있지만은 그 힘을 다 안 쓴다는 겁니다. 내가 다 대응할 수 있지만은 온화하게 품어준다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데 1년 전에는 그냥 탁 잡으면 콱 물고 털을 깎고 발톱을 깎으려면 콱 물고 할퀴고 이래가지고 피가 나고 막 그랬어요, 제가 실제로. 근데 1년 동안 얼마나 온유해졌는지 제가 탁 잡고 털을 깎아도 탁 버티고 있습니다. 목욕을 시키고 발톱을 깎아도 아주 온유하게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두드려 맞을 거니까. <laughs> 예, 동물은 두드려 맞는 거 아시거든요. 제가 힘이 확 잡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아주 온화하고 확 물라 그러다가 싹 핥아요. 아주 온유하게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예수님께서는 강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지만은 온화하게 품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그 예수님의 성품 속으로 한번 들어와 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 갖고 싶지요? 분노하고 싶지요? 예수님의 온유와 그 겸손 속으로 들어오면은 차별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악수를 내가 잘못한 사람 그 한 사람 빼놓고는 많은 교우들에게 목사님 특징 중에 하나가 차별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 이야기 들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때 더 회개하죠. 하나님, 그래도 위선을 떨며 차별한 게 있었는데 이것마저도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차별 없이 주님의 온유와 성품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 인간이 다 흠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실천할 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쉼과 평안이 있고 위로가 일어난다는 거지요. 2018년 어버이날에 제 막내가 선물은 안 주고 편지로 대신한 편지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편지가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아빠로부터 하나님을 배웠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것을 감사하고, 자기는 성격이 좀 뭐가 나가지고 사람들하고 사귀는 것이 힘든데 아빠 성품을 통해서 많은 사람하고 잘 이렇게 원만하게 관계를 가지는 것 보고 용기가 나가지고 많이 배우고 있다. 아, 이런 이야기 들으니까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아, 더 잘해야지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 부족하고 연약한 성품이지만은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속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딸로부터 그런 위로의 글을 읽으니까, 받고 읽으니까 얼마나 가슴이 뭉클하고 기쁘고 진짜 평안이 생기더라고요. 올해는 아직도 편지를 안 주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예. 셋째, 한번 따라 하실까요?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십시오. 29절에 보시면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뭐가 된다고요? 너의 마음에 쉼을 얻게 된다고요. 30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벼웠겠습니까? 예수님의 멍에가 가벼웠겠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실제로 지고 가시다가 너무 무거워갖고 쓰러지셨습니다. 무릎팍이 아마 다 깨졌을 겁니다. 무거웠습니다. 못 맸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옆에 있던 시골에서 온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 대신 지도록 만들었잖아요. 예수님 너무 힘드셔가지고.
무거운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내 십자가를 메고 함께 배우자, 그러면은 너가 쉽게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어머님들 생각하면은 그게 쉬워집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자취를 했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이만한 이불 보따리를 들고, 제가 경기도 광주에 살았었는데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자취를 하게 되니까 이만한 이불 보따리에다가 뭘 넣고 이렇게 이고, 근데 어머니가 지금 생각하니 그걸 어떻게 이고 다녔는지 모르겠다. 요즘 그러세요. 옛날에 물어보니까 정말 무겁거든요. 그런데 왜 그랬을까요? 그 무거운 것이 왜 하나도 안 무거웠을까요? 데리고 있던 아들이 이제 객지 생활하고 자취하니까 걱정되잖아요. 사랑하는 아들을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무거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짐을, 죄짐을 지어주시고 우리에게 참 평안과 구원을 주시려니까 그걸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무거운 거예요, 하나도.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그 말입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 때문에, 자세 때문에 무거울 수도 있고 가벼울 수도 있다는 거지요. 어제 강사님이 오셔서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죠. 남편과 아내 서로를 위해서 10년 동안은 서로 죽을 수 있다고 그러죠. 사랑하니까 10년 지나면 지겨워가지고 서로를 위해 죽을 수 있냐? 부부가 같이 앉았으면 보시기 바랍니다. 서로를 위해 이제 10년 지나고 나서 서로 죽을 수 있냐 그러면 아니요 그런대잖아요. 이제 무겁다는 거예요, 이제 짐이. 유머가 섞인 것이지만은 인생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지 않습니까? 물불을 가리지 않고 사랑할 때에는 당신을 위해서 내 몸을 불사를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지만은 지나고 보니까 인생이 별것 아니었어요. 아내도 별것 아니고 남편도 사랑이 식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서 또 우리가 만났다면은 결혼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다 나자빠진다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생각하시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겁니다. 5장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원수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는 겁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여러분, 십자가는 부끄러운 겁니다. 옛날에 로마 형틀 있죠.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 십자가 지신 성화 보신 분들 한 번씩은 있죠. 예수님의 그 하체를 가렸죠. 근데 실제로는 가리지 않았어요. 실제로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강도들, 이 범죄자들은 부끄러움 당하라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그래서 십자가 상에 올라가서 십자가를 진다고 매달리는 것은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그 부끄러움을 예수님께서는 우리 때문에 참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부끄러움과 고난, 아픔, 못을 박았으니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아픔 두 가지를 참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마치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 때문에 부끄러움도 마다하지 않고 그 고생을 고사하는 것처럼 그런 사랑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 가지 예수님의 초청을 한번 받아들여 보십시오. 예수님의 온유와 성품 속으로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멍에를 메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그 아픔과 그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그 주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어떻다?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넘칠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우리 교회가 52주년 되었습니다. 오늘 그 기념, 그 축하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바로 교회는 그곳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그 십자가를 지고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그 장소가 바로 이 예배당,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 새롭게 초청받아 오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계속하여 주님의 전에서 예배드리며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참 평안과 안식을 함께 누리고 나누는 복된 은혜의 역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같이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우리 한번 찬양 한번 올려볼.